안 돼요. <laughs> 이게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그냥 떨어져 버리고 힘이 엄청나게 약합니다. 이게 이제 문제점이 뭔지를 알려드릴게요. 이게 지금 알리에서 세일해 가지고 3,000원대 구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구입한 건 아니고요. 뭐 천냥마트에서도 운 좋으면 1,000원에도 구입이 가능하고 2,000원에도 구입이 가능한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이 자리에서 이걸 많이 써요. 근데 제 거는 미리 이거 뭐 방송은 안 내보냈었는데 가성비 갑이에요. 근데 뭐를 하나 갈아야 되냐면 전지를 하나 갈면 성능이 좋아지는 걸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드라이버 비트가 얇은 게 들어가네요. 예, 이걸 전지 하나가 딱 들어있어요. 그래서 뭐 이거 여러분들도 충분히 기술이 없으신 분들도 가능할 것 같은데, 문제는 이 전지가 볼트수는 제대로 나와요. 근데 전류량이 방출을 모타를 갖다 밀어주지 못해서 되게 약한 거예요. 그래서 전지를 고방전 배터리로 교환을 해서 성능을 한번 간단하게 비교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 시간이 뭐 금방이니까 간단한 영상으로 좀 올려보려고 하는 거죠. 자, 보시면 모터 하나 달랑 들어있고요. 얘는 또 필터도 안 들어있네요. 어떤 것도 스펀지라도 예의상 넣어주는데 얘는 아예 들어있지를 않아요. 뭐 구조는 엄청나게 간단합니다. 모터는 5V대 구동이, 4V대 구동이 가능한 모터로 돼 있고, 그래도 얘는 단자가 C2C 단자예요. 요즘 쓰는. 전지가 이렇게 들어있지만 가볍기가 겁나 가볍습니다. 가짜 전지죠. 일명 500원짜리 전지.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일단은 전지를 띄워 놓고요. 자, 이것도 전지에 원래는 이렇게 납땜을 하면 안 되는데 기술도 좋습니다. 전지에다 납땜을 이렇게 해놨어요. 이것도 만드는 것도 귀찮다 이거죠 지금.
자, 플러스하고 마이너스는 써 있으니까, 네, 플러스 마이너스 선 색깔도 구분 없이 빨간색으로 그냥 해버렸네. 자, 이 전지가 요 안에 들어있던 거예요. 그러면 한번 무게를 달아볼게요. 제가 먼저 방송에서도 이거 많이 달았는데요. 33g 나오죠. 이게 이제 일반 방전 배터리예요. 일반 방전에서도 한 500mm나 나올까 말까, 한 300mm 나오면 많이 나올 겁니다. 무게가 얼마나 차이 나나 보세요. 얘는 44g입니다. 얘는 삼성 2500mAh를 가지고 있는 고방전 배터리고요. 방전율은 25A까지도 방전이 가능한 거예요. 얘는 방전율이 몇 암페어가 나올지는 뭐 테스트를 해보면 알겠지만 굳이 얘를 쓸 수는 없어요. 이게 되게 가볍습니다. 그래서 이걸 사면 배터리는 포기하고 사시는 게 맞는 거예요. 이 제품은 그 나름 그냥 전지를 갈아서는 쓸만합니다. 그래서 그거를 보여드리려고 제가 방송을 키게 된 거예요. 자, 저는 뭐 정상적으로 니켈을 갖다가 용접을 해서 납땜을 해야겠죠. 자, 이렇게 되면 그냥 납만 매겨주고 전지 교체는 한 알짜리라서 뭐 안전회로도 얘가 쓰는 거고, 그냥 전지만 교환하면 됩니다. 얘는. 그래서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죠. 요즘에 눈이 안 좋아져 가지고 작은 것도 잘 안 보여요. 돋보기를 써야 될 모양이에요.
네, 이렇게 하면 조립이 끝났습니다. 테스트 삼아서 그냥 모터를 꽉 잡아야 돼요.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. 네, 이렇게 부드럽게 돌고 있어요. 이렇게 모터를 홀더에 잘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조립순으로 해서 잘 넣어주고, 전지도 방향에 맞게 잘 넣어주면 조립은 완성이 됐습니다. 이쪽 마이너스 쪽에 보면 뭐 전지를 누르는 역할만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잘 넣어주면 완료가 되는 겁니다. 이거는 뭐 실질적인 미세먼지까지는 쓰시면 안 되고요. 이렇게 작업하다가 이런 뭐 큰 먼지, 머리카락이나 이런 거 방에다 놓고 그냥 쓰셔도 되고, 차량에서도 문 열어놓고 쓰는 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쓰시는 용도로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모터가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 홀더를 끼고요. 한번 흡입을 해 보겠습니다. 네, 이건 머리가 커서 안 들어가지만, 그래도 이렇게 볼트가 볼트가 이렇게 들어올 정도로는 흡입이 지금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. 전지 갈기 전에는 이렇게까지는 안 됐죠. 그래서 전지의 역할도 이 모터 구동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몫을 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일반 먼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부담 없이 빨아들입니다. 이런 게. 제가 작업하고 나서 이런 먼지들 이렇게, 이런 것도 니켈도 이렇게 막 다 빨아들일 수 있어요.
네. 볼트가 들어올 정도면 쓸만하죠. 네, 집진이 잘 되고 있어요. 나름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되게 가볍고 하니까 너무 뭐 큰 용도로는 못 써도 요런 용도로는 충분히 쓸 수가 있는 제품인데 이제 배터리 때문에 이렇게 안 됐던 겁니다. 버리지 마시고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쓰심이 어떨까 싶어서 영상 올려드립니다. 예. 제 거는 이거는 지금 아는 지인이 사갖고 오셨어요. 해달라고. 이건 저는 제가 이걸 쓰고 있는데 이것도 되게 세요. 근데 막 도착했을 때는 제가 막 여러 가지를 시켰었는데 이게 볼트도 안 되고요. 심지어는 머리카락도 안 빨릴 정도로 약했었습니다. 그래서 전지를 교체하니까 이렇게 세져서 요것도 같이 해본 거죠. 네, 여러분 전지 하나로도 이렇게 성능이 업그레이드가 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거죠. 네, 뭐 별거 아니지만 이 영상도 오늘 한꺼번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